Welcome to Try English Grammar. 지난 시간에는 조동사 would과 shall에 관해서 공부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 should과 ought to에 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should. Should은 첫 번째로 의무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라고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should be kind to others. 당신은 친절해야 합니다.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여기서 others는 other people의 뜻이 되겠습니다. You should be on a diet. You should go on a diet. 당신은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 식이요법을 해야 돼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you'd better 하셔도 되죠. You had better 가지고 그러면 you should 되죠. You'd better. You better go on a diet. 그래서 당신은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하면 어떻게 되죠? I'll be on a diet 하시면 되겠죠. 또는 I'll go on a diet 하시던지요. 또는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할 때는 I have to be on a diet. I have to go on a diet 하시면 되겠고요. 네, 나는 다이어트 중입니다 할 때는 I'm on a diet 하시면 되죠. I'm on a diet 또는 I go on a diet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가실까요? You should get off at the next stop. You should get off. Get off는 내리다 그런 뜻이죠. 당신은 내리셔야 합니다. You should get off at the next stop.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셔야 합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성적이거나 또는 감정적인 판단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올 경우에 보통 that절이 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should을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동사 형용사들이 있는지 보실까요? 자, natural, natural은 당연한 이란 뜻이죠. Necessary, 필요한, 그 다음에 important, 중요한, 뭐 possible, impossible, 뭐 가능한 한, 뭐 불가능한 이런 뜻도 있죠. 그 다음에 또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그 다음에 right, 이런 것을 쓰시면 되겠어요. 이런 그 이성적인 판단의 형용사들 다음에 that절에 should 조동사를 써도 되고 또는 생략이 됩니다. 다음 가실까요? 자, wonderful, 아주 멋진, 훌륭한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surprising, 놀라운, 또는 strange, 이상한 그런 뜻이죠. Curious, 뭐 호기심이 강한 이런 뜻도 있지만요. 이상한, 신기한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a pity. 자, a pity는 여기서는 명사인데요. 연민, 동정 그런 말이죠. 어떤 안타까움을 표시할 때 이런 pity를 쓰시면 되겠죠. 뭐뭐 하는 것이 안타깝다, 뭐 애석하다 이런 뜻을 표현하실 때. 그래서 이런 이성적 감정적인 판단의 형용사들 다음에 that절에 should가 오거나 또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문을 보실까요? 자, it is natural that you should say so 또는 it is natural that you say so. 자, 당연하다, that 뒤한 것은 당연하다 그런 뜻이죠. You should say so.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 뜻이죠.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음 것일까요? It is strange that you should say like that.
It is strange that. 자, 뭐뭇은 이상하다 그런 뜻이죠. That 뒤한 것이 이상합니다. You should say like that. 당신이 그처럼 말하는 것은 참 이상합니다. 그런 뜻이죠. 당신이 그처럼 말하다니 그거 참 이상하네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실까요? 자, 주장이나 명령, 제의, 요구, 소망, 동의, 결정, 충고, 추천이라는 동사들 다음에 또는 뭐 명사형이 올 수도 있고요. 또는 형용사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동사들인지 한번 보실까요? 자, insist, 자, 주장하다는 뜻이죠. order, 명령하다, suggest, propose, 제의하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ask, demand, request, require, 요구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desire, 소망하다, 그런 뜻이죠. 바라다, 소망하다. move, 동의하다는 뜻이에요. 움직이다의 뜻도 있지만 동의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cide, 결정하다. 그 다음에 advise, 충고하다. 그 다음에 recommend, 추천하다. 이런 동사들 다음에 that절에 그 주어가 나오고 should가 나오거나 또는 should를 생략해도 됩니다. That절에 또는 명사형이 올 수도 있고 형용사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예문을 보실까요? She suggested that I should study English harder. 그 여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 advise를 쓰면 충고하다는 뜻이 되죠. She advised that I should study English harder. 제가 더 영어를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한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제의를 했습니다. 또는 영어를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고 충고를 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hould를 써도 되고 또는 생략해도 됩니다. 수험 영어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러면 I made a decision. I made a decision. 자, I decided가 되겠죠. I decided. Decide의 명사를 써가지고 decision을 썼네요. 그래서 make a decision 해서 결정을 하다. 그 뜻이죠. 결심을 하다. I made a decision. 난 결심을 했습니다. That I should study English harder. 더 열심히 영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기로 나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이 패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과거의 후회, 유감을 나타낸다 그랬네요. 자, 그래서 should 다음에 have 그 다음에 과거 분사 should have pp형이 와서 무엇을 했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과거에 무엇을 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실까요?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 Should have가 줄어들면 should have가 되죠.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가 아니라 done that으로 발음된다고 우리가 발음 강좌 시간에 다 공부하셨습니다. You should have done that. 이것도 다 발음 강좌 시간에 다 공부하신 그런 연음의 발음이죠. You should have, should have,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 당신은 그것을 하셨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하지 않은 겁니다. 실제로 과거에.
그 다음에 you shouldn't have done that, shouldn't have done that, should have not have done that이죠. 아, 요거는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반대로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n't have done that. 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의외의 놀람이나 그런 뜻을 나타낸다 그랬어요. 그래서 수사의문문에 많이 사용됩니다. How should I know her? How should I know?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알아요? 그런 뜻이죠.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압니까? 실제로는 I don't know her. 나는 그 여자를 몰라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긍정의 의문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부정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사 의문이라고 하죠. How should I know her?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알아요? I don't know her. 나는 그 여자를 모릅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what did I do? 또는 what did I do wrong? What did I do? What did 이렇게 들리죠. What did가 아닙니다. What did I do? What did I do? 또는 what did I do wrong? 제가 뭘 잘못했어요? 그런 뜻이죠. 예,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저는 잘못한 거 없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예, what did I do? 또는 what did I do wrong? Wrong을 붙여도 되고 생략이 됩니다. 자, 다음 가실까요? 자, 목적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work harder lest you should fail. 자, lest should은 뭐 should을 생략해도 되고요. 또는 for fear that should에서 that도 생략이 되고요. 또는 so that may not, so that cannot, so that should not, 그죠? So that will not. 뭐 많이 배우셨죠? 저번에 지난 시간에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면 in order that may not, 그죠? In order that cannot, 그죠? 또는 so what that in order를 생략하고 그냥 that cannot을 써도 되고요. That may not을 써도 됩니다. 자, 그래서 다 무슨 뜻이냐? 아, 부정의 목적이죠. 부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가 아니라 뭐뭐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라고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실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너는 열심히 일을 해야 돼. 그런 말이죠. You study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뭐 이런 의미도 되겠죠. 다 부정의 목적의 뜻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중요한 패턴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홉 번째 가시겠습니다. Ought인데요. 자, 우리가 발음 강좌 시간에 R라고 발음한다 그랬죠? Art가 아니라 R, 그죠? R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아, 의미는 should나 must하고 똑같죠. 의미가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의 뜻이 있죠. 그래서 you ought to love one another. You ought to love one another. 너희들은 서로 서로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런 뜻이죠. 아, 너희는 서로 서로 사랑을 해야 한다. 그런 뜻이죠. Each other를 쓰면 두 사람 간에 서로 사랑하는 거고요. One another를 쓰시면 세 사람 이상 간에, 그죠? 서로 사랑할 때는 one another를 쓰게 됩니다. 서로 서로 너희들은 사랑을 해야 해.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R, R, 그죠? R, 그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가시면요. You are not to hate one another 했네요. 자, are to의 부정은 그 부정사 앞에 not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항상. 그래서 you are not to hate one another. 당신은 서로 서로 미워해서는 안 된다. 미워하지 말아야 돼. 그런 뜻이 되겠죠. Ought not to, 그죠? Ought not to hate one another. 너희들은 서로 서로 미워해서는 안 된다. 미워하지 말아야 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의 후회나 유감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어요. 자, 위에 아까 should도 역시 마찬가지 should have pp 일 경우에 과거의 후회나 유감을 나타낸다고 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Ought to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you ought have said so, you ought have said so. 너는 그렇게 말을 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은 거죠. You ought have said so 하면 너는 그렇게 말을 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You are not to have said so 하면은 너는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렇게 말을 해버린 겁니다. 이와 같이 반대적인 의미가 되겠어요. 과거 후회나 유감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